Hola, buenas. 여러분들도 한 주 동안 즐겁게 잘 보내셨나요? 우리 지난 시간에 이제 새로운 구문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죠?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한번 정리해보고 오늘 또 본격적으로 또 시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일단 지난 시간에 뭘 배웠나 봤더니 우리 엄친아 엄친딸로부터 비교당하기 위해서 쓰던 비교급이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비교급이라는 거 영어에 more than, less than처럼 쓸 수 있었단 말이었었고요. 또 más에 해당하는 더하다라는 말에 más 그리고 더 형용사입니다. 무엇보다, 보다에 해당하는 que 그리고 비교 대상을 집어넣어서 비교 대상보다 더 형용사하다 이런 표현 한번 살펴봤었고요. less than 덜하다 이런 것도 한번 알아봤었죠. 덜하다 마이너스에 해당하는 우리는 menos라는 말이 있었고 덜 형용사입니다. 역시 뭐보다 해당하는 que가 필요했더라. que 그리고 비교할 수 있는 비교 대상을 집어넣어서 비교 대상보다는 덜하다 이런 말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우리 똑같은 것도 한번 만들어봤었죠. 영어의 as, as처럼 쓸 수 있었던 거. 에스파뇰에는 뭐가 있었나 봤더니 tan 그리고 형용사 형용사 이때는 보다라는 말이 아니라 뭐와 같이 똑같아 뭐처럼에 해당하는 como 그리고 비교 대상을 집어넣어서 비교 대상처럼 똑같다 우리 이런 것들 우리 비교급으로 한번 만들어 봤었습니다. 그래서 두 대상을 놓고 비교를 한번 해봤다. 예를 들어 보니까 세실리아가 어떻다 그랬었어요. 세실리아가 es 예쁘긴 예쁜데 더 예쁘다 더하다라는 말에 más 더 예쁩니다. Bonita 누구보다 que 비교할 수 있는 대상 집어넣었었죠. 비교할 수 있는 대상 우리 김태희 언니 비교해봤네요. 그래서 김태희보다 더 예쁘다 라고 한번 얘기해봤었고요. 자, 비교를 할 때 주의하실 거는 바로 뭐다? 같은 것들끼리 비교하기로 했었죠. 미모를 비교했으면 미모, 나이를 비교했으면 나이, 키를 비교했으면 키를 비교해야 된다. 같은 것들끼리 비교를 해야 된다. 그 김태희도 어떻다? 김태희도 예쁘다. 그런데 예쁜데 좀 덜 예뻤던 거죠. 덜하다. Es menos bonita. 덜 예쁩니다. 누구보다 que 비교 대상인 세실리아보다는 조금 덜 예쁘더라 하고 이렇게 같은 것들끼리 비교를 한번 해봤다. 자, 우리 그러면 똑같이 예쁜 김태희랑 똑같이 예쁜 친구 우리 아니따. 아니따도 예쁜데 es 똑같이 예뻤다. Tan bonita como 누구? 김태희. 그래서 아, 아니타는 김태희처럼 똑같이 예쁘다. 그래서 más 형용사 que, menos 형용사 que, tan 형용사 como 이런 말들 집어넣어가지고 두 대상을 놓고 비교를 해봤습니다. 자, 근데 비교급을 사용하다 보니까 똑같은 거는 우리가 최고로 만들 수 없었지만 우리 세 사람을 놓고 보니까 뭐예요? 이 중에 가장 우월한 사람을 찾을 수 있었죠. 그래서 최상급, 우리가 최상급 표현도 한번 살펴봤는데 최상급을 쓸 때 포인트는 바로 뭐다? 우월이 있는 관계에서, 우월이 있는 관계, más와 menos한 관계에서만 최고나 최하를 만들 수 있지 똑같은 거는 최상급으로 활용할 수가 없더라라는 거죠. 그리고 주의하실 거는 바로 뭐다? 영어에서도 the best 했던 것처럼 the 정관사가 붙더라. 최상급을 쓰는 표현 우리는 정관사가 붙는데 정관사 español 몇 가지? 네 가지가 있었다. El, la, los, las 이렇게 정관사에 그리고 más, menos, 형용사. 이때는 뭐 보다가 아니라 어디에서, 세상에서, 뭐 누구들 가운데 이런 말들이 와야 되기 때문에 de나 entre와 같은 전치사를 활용해서 de 비교 지역이라든지 혹은 entre 비교 집단을 집어넣어서 뭐 어디에서 혹은 누구들 가운데 이런 말들 우리가 최상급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구조도 한번 살펴봤었습니다. 자, 최상급을 쓰는 또 다른 포인트로 우리가 최고로 형용사다 이런 문장도 만들어봤지만 최고로 형용사, 명사 이런 구조도 한번 봤을 거예요. 최고로 예쁜 선생님 이런 것들도 한번 해봤죠. 자, 역시 포인트는 정관사를 활용한다라는 거였었고요. 정관사 알맞는 거 딱 집어서 집어넣어 주시고 최상급을 쓸 때는 어떤 관계? más와 menos한 관계에서 최고나 최하를 만들어주고 más menos 형용사. 자, 그리고 de나 entre를 활용해서 de 비교 지역이라든지 혹은 entre 비교 집단을 집어넣어서 최고로 형용사다라는데 지금 하고 싶었던 말은 최고로 형용사, 명사, 명사의 자리를 찾아줘야 되는데 우리는 어떠한 공식을 짜도 명사는 어디 온다? 정관사 뒤에 명사가 따라붙는 게 안정적이고 형용사 뒤에서 앞을 명사를 수식해주는 이 구조가 가장 안정적이더라 라고 하면서 최고로 형용사, 명사 구조도 한번 살펴봤었다. 자, 그래서 우리 예문 한번 보니까 세실리아 예, 여자니까 정관사 최고, 최고 만들어줬었죠. La, más, 형용사 bonita 어디서? Del mundo. 그래서 세상에서 최고로 예쁘다 이런 문장 한번 만들어봤고 그래서 최고로 형용사다, 최고로 형용사다 이런 표현 만들어봤는데 최고로 예쁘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지만 최고로 예쁜 쌤, 최고로 예쁜 선생님 이렇게도 만들어봤었죠. 자, 그래서 어떻게 만들어봤나 봤더니 Cecilia es la profesora.
La profesora más 더 예쁘다 보니까 어디서 del mundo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우리 정관사 뒤에 명사가 오고 más 그 형용사가 뒤에서 앞을 수식하는 이렇게 최고로 형용사한 명사 구조, 이런 형태의 문장 구조도 한번 살펴봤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런 공식화에 움직이는 게 아니라 español에도 불규칙한 형의 비교급이 있었다라는 거죠. good, better, best 이렇게 나왔던 것처럼. 자, 그래서 불규칙형 한번 잠깐 정리해보니까 불규칙형에 우리 좋은이라는 형용사에 bueno, buena 이런 거 있었죠. 자, 더 좋다라고 얘기했을 땐 우리 más bueno 하지 않고 mejor라는 표현이 있었고요. 최고로 좋은 남자 el mejor, 최고로 좋은 여자 la mejor. 관사로서 이렇게 우리가 구분해 줄 수 있었다. 자, 나쁘다라는 말에는 우리 malo, mala 이런 말 있었고요. 더 나쁘다 그랬을 때 peor라는 말이 있었고, 최고로 나쁜 남자 el peor, 최고로 나쁜 여자 la peor. 이렇게 우리가 불규칙형을 외워야지 쓸 수 있는 표현도 한번 살펴봤었죠. 자, 그럼 이런 거는 영어에도 있었지만 우리 또 스페인어만이 갖는 불규칙형 어떤 게 있었나 봤더니 나이를 표현하는 불규칙형이 또 따로 존재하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많다, viejo, vieja. 자, 얘는 나이가 많은 old하다는 뜻도 있지만 낡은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다 했었어요. 그래서 más viejo, más vieja가 틀린 건 아니다. 근데 그거는 더 낡았다라는 거에 표현을 하, 활용할 수 있지만 사람한테는 더 낡았다라고 표현하지 않는다 했었죠. 그래서 더 나이가 많은 성인이란 뜻으로 우리 mayor라는 표현이 있었고요. 최고로 나이 많은 남자 el mayor, 또 최고로 나이 많은 여자 la mayor 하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더라. 또 우리 절, 우리 또 젊은이라는 말에 joven이라는 말이 있었고요. 얘는 그냥 젊은이라는 뜻이었었기 때문에 뭐 다른 의미였고, 젊은, 근데 더 젊다, 더 나이가 어린, 그래서 미성년이라는 뜻으로 우리는 menor라는 표현이 있더라는 거예요. Menor. 최고로 어린 남자 el menor, 최고로 나이 어린 여자 la menor 하고 요렇게 이런 불규칙형은 암기를 해줘야 된다라고 하면서 이런 비교급과 최상급의 우리 구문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뭐에 대해서 살펴볼 거냐? 자, 이제 어, 우리 본격적으로 이제 시제를 좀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교재는 백사십 페이지를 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백사십 페이지에 보니까 또 이것만 봐서는 잘 모르겠어요. 그죠? 자, 교재 백사십 페이지를 보시고 오늘 뭐에 대해서 배울 거냐? 자, 우리 오늘 획기적인 날이네요. 우리 오늘 어떤 거?
완료 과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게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장 처음 접한 과거. 이제 드디어 과거를 접하게 되네요. 자, 과거 시제를 배웠으니까 이제 당연히 뭐예요? 뭐뭐 했다. 어, 이제 드디어 했다라는 말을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런데 이 완료 과거라는 거는 바로 어떤 시제냐? 영어로 따지면 바로요. 이게 have 피피에 해당하는 해당하는 시, 시제였었습니다. 그래서 영어에서는 have 피피, 그걸 현재 완료라고 용어를 이렇게 썼을 거예요. 근데 에스파뇰로는 완료 과거라고 표현하는데 뭐 용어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 아, 이거 완료 과거, 영어에서는 현재 완료라고 하는데 에스파뇰로는 완료 과거라고 하는구나. 그냥 뭐 잘 기억이 안 난다면 아, 이게 바로 have 피피처럼 쓸 수 있었던 그런 시제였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럼 have 피피 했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지만 뭐예요? 뭐뭐 해본 적 있다. 그래서 뭐뭐 했다 혹은 해본 적 있다 라고 얘기하는 영어의 have 피피 하는 그런 시제, 바로 완료 과거에 대해서 우리 오늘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뭐 영어에서도 have 피피, has 피피 일단 형태를 알아야 어떻게 활용하는지 우리가 좀 알 수 있겠죠? 그럼 형태부터 차근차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백사십 페이지 교재 보시면 되고요. 자, 우리 형태 봐야 되는데 영어에서도 have 피피라고 했을 때 have를 가지다라는 동사로 활용한 건 아니죠. 저거를 우리 조동사로 활용했었을 건데 have, has 변형시켰던 것처럼 우리는 어떤 걸 조동사로 활용할 거냐? Haber 동사를 조동, 조동사로 활용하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haber 동사에다가 피피 붙여줘야 되는데 영어는 have 피피 이렇게 얘기하지만 우리 에스파뇰은 haber pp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죠. 에스파뇰은 약자 표기를 약자로 읽지 않는다라고 얘기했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얘기해줘야 되냐? 얘는 participio pasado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Participio pasado라고 하면서 이 앞에 있는 글자를 따서 약자로 표기를 할 뿐 여러분들은 participio pasado라고 읽어주시는지 아니면 participio라고 얘기하면서 과거 분사, 과거 분사라고 얘기하는 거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haber 동사에 participio pasado를 붙여주시면 바로 완료 과거 시제가 되는데, 자, 우리도 have, has 변형시켰던 것처럼 이제 haber 동사도 일단 동사 변형을 시켜봐야 되겠죠. 자, 어떻게 변하냐? He, has, ha, hemos, habéis, han 하고 변합니다. He, has, ha, hemos, habéis, han 하고 변해요. He, has, ha, hemos, habéis, han 이렇게 변합니다. 자, 이렇게 변형시킨 거에 participio pasado, 과거 분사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자, 과거 분사는 어떻게 만들어줘야 되냐?
Ar 동사는 띄고 ado를 갖다 붙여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er와 ir는 우리 묶어서 같이 간다 그랬었죠? 띄고 ido를 갖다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과거 분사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he, has, ha, hemos, habéis, 안에 ado, ido를 갖다 붙여줘야 되는데 아, 이렇게만 봐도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겠네. 자, 그럼 일단 어떻게 만들어줘야 되는 건지 과거, 과거 분사 한번 같이 만들어, 할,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대표 동사, 아, 말하다는 동사 뭐가 있었죠? Hablar 동사부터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hablar 동사를 가지고 말했다 이렇게 얘기해주기 위해서 과거 분사를 만들어주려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된다? Habla까지 오고 ado를 갖다 붙여줘야겠죠. Ar를 띄고 hablado 이렇게 만들어주면 된다는 거예요. Hablado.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먹었다 이렇게 얘기해주기 위해서 우리 er 동사 대표 동사 comer 동사 한번 갖다 집어넣어 보도록 하죠. 얘는 co er를 띄고 여기 ido를 갖다 붙여야 되니까 comido 이렇게 갖다 붙여주면 되겠죠. Comido 이렇게 와주면 되겠네요. 자, ir 동사의 대표 동사 우리 살다라는 동사 있었을 거예요. 살다라는 동사 vivir 동사. 자, ir를 띄고 어떻게 vi, ido를 갖다 붙여야 되니까 vivido 이렇게 와주면 되겠네요. Hablado, comido, vivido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과거 분사를 만들어줬는데 이것만으로 말했다, 먹었다, 살았다? 어, 안 된다. 우리 했다 혹은 해본 적 있다라는 완료 과거 시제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항상 haber 동사에 participio pasado를 갖다 같이 붙여줘야 우리가 이걸 했다, 해본 적 있다라는 말을 쓸 수 있기 때문에 나는 말했다라고 얘기해주기 위해서 he hablado 이렇게 한 세트로 같이 움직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 이것도 역시 많이 읽어보는 수밖에 없겠죠. 자, 같이 한번 같이 여러분도 집에서 소리내서 읽어보셔야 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나는 말했다. Yo he hablado. Tú has hablado. Él ha hablado. Nosotros hemos hablado. Vosotros habéis hablado. Ellos han hablado. 나는 먹었다. Yo he comido. Tú has comido. Él ha comido. Nosotros hemos comido. Vosotros habéis comido. Ellos han comido. 나는 살았다. Yo he vivido. Tú has vivido. Él ha vivido. Nosotros hemos vivido. Vosotros habéis vivido.
Ellos han vivido. 이렇게 봐줘야 된다는 거. 이렇게 he hablado까지 왔을 때 이게 한 세트가 말했다, 먹었다, 살았다. 이게 완성이 된다라는 거예요. 한 번만 다시 읽어볼게요. 처음 읽어보니까 조금 낯설죠? 자, 이렇게 시제 한 세트로 엮어서 같이 꼭 기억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좀 읽어보도록 하죠. 나는 말했다. Yo he hablado. Tú has hablado. Él ha hablado. Nosotros hemos hablado. Vosotros habéis hablado. Ellos han hablado. 나는 먹었다. Yo he comido. Tú has comido. Él ha comido. Nosotros hemos comido. Vosotros habéis comido. Ellos han comido. 나는 살았다. Yo he vivido. Tú has vivido. Él ha vivido. Nosotros hemos vivido. Vosotros habéis vivido. Ellos han vivido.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어, 나는 먹었어 한번 문장 만들어 볼게요. 나는 먹었어. He comido 이렇게 얘기해주면 되겠죠. He comido. 나는 먹었어. 자, 근데 누가 물어보지도 않는데 난 밥 먹었어 이러고 돌아다니는 것도 또 웃기겠죠. 자, 그럼 누군가가 물어보는 거예요. 너 밥 먹었니? 자, 우리 그러면 의문문 만들어주는 거 간단하다. 우리 어떻게 have you 할 필요도 없이 우리는 어떻게 해주면 돼요? 먹었니? Has 바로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Has comido 하고 물어봐주면 된다는 거. 먹었니? Has comido. 자, 그런데 이 완료과거라는 시제, 자, 영어 배웠을 때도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그 현재 완료라는 시제가 어떤 키워드와 활용되나 봤더니 this morning 혹은 today 이런 키워드가 굉장히 잘 어울렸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를 들면 has comido 아침에 밥 먹었니? Esta mañana this morning 같이 esta mañana 너 아침에 밥 먹었어? 이렇게 이번 아침에 밥 먹었니? 이렇게 누군가가 물어봤을 때 음, 먹었어. Sí. 먹었다 그러면 sí. Sí, he comido. Sí, he comido 라고도 얘기할 수 있지만 어, 먹었어? 라고 했을 때 음, 벌써 먹었지, 야. 우리도 그런 말 하죠. 어, 이미 벌써 먹었다, 야. 우리말하고 다를 거 하나도 없네요. 야 하면은 이미 벌써란 뜻이에요. 이미 벌써 먹었지 이런 표현이었네요. Sí, he comido ya. 이미 먹었어. 근데 어떤 친구 has comido esta mañana? 아침에 밥 먹었니? 이랬을 때 음, 아니 안 먹었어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죠. 못 먹었어. No. No 대답하면 되고 No he comido. No, no he comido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안 먹었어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아직 못 먹었어. 아직 아직 안 먹었어. 그러면 todavía. Todavía. 어, 이게 아직도라는 표현입니다. 아직도, 이미, 아직도, 아직 먹지 못했어. 이런 문장 만들어줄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같이 한번 읽어볼까? 아침 밥 먹었니? Has comido esta mañana?
다시 읽어볼까요? 너 아침에 밥 먹었니? Has comido esta mañana? 이미 벌써 먹었어. Sí, he comido ya. 이미 먹었지. Sí, he comido ya. 아직 못 먹었어. No, no he comido todavía. 아직 못 먹었어. No, no he comido todavía. 그래서 ¿Has comido esta mañana? 어, 이렇게 물었을 때, 응, 먹었어. 이렇게 대답하는 경우가 또 있겠죠. 여러분들 진짜 직접 물어보면 참 좋겠지만 드셨는지 안 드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그런데 우리 꼭 같이 연결하는, 여기서 같이 물어보는 질문이 또 있잖아요. ¿Has comido esta mañana? 라고 물었을 때, Sí, he comido ya. 이미 먹었는데? 그럼 우리 또 친구랑 대화를 이어나갈 때 항상 하는 말, 뭐 먹었어? 뭐 먹었어? 그리고 바로 질문할 수 있겠죠? 자, 무엇에 해당하는 문장? Qué 집어넣어주면 되겠고요. Qué, 그 다음에 has comido. 이 질문은 같이 먹었니? 뭐 먹었어? 이거 세트 메뉴 아니에요? ¿Qué has comido? 뭐 먹었니? 이렇게 물었을 때 이땐 yes나 no로 대답할 필요가 없겠죠? He comido. He comido arroz. Arroz, arroz, 어, arroz con 뭘 먹을까요? 밥? Arroz 하면 밥인데 밥을 별로 안 좋아하니까 he comido fideo. Fideo 하면 국수입니다. 음, 나 그냥 국수 먹었어. 음, 그래서 뭐 먹었어? 국수 먹었어. Arroz 한번 적어볼까요? Arroz 밥 먹었어 그냥. 네, 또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래서 이런 것도 뭐 먹었어? 질문해 줄 수 있다라는 거죠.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너 뭐 먹었어? ¿Qué has comido? 뭐 먹었니? ¿Qué has comido? 국수 먹었어. He comido fideo. 밥 먹었어. He comido arroz. 그래서 이렇게 뭐 먹었니? 이런 얘기 해줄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했다, 해본 적 있다. 완료과거 한번 만들어봤는데, 자, 형태를 지금 한번 간단하게 잡아보니까 연습이 좀 필요할 것 같더라. 자, 우리 조금만 더 연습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규칙 동사 어떤 거 한번 한번 연습을 좀 더 들어볼까요? 어, 마셨다. 우리 커피 이미 마셨어. 이런 얘기. Tomar 동사, 마시다라는 동사, tomar 동사. 어, tomar 동사. 그러면 어떻게 바꿔주면 된다? 마셨다라고 얘기해서 과거분사 만들어주려면 tomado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Tomado 하고 와주면 됩니다. 마셨어. 자, 뭐 이미 그 책 읽었어. 어, 그 책 이미 읽었어. Leer 동사, 읽다라는 동사, leer 동사 한번 볼게요. 읽었어 라고 얘기하기 위해서 le, 얘는 acento 들어갑니다. Leído 하고 이렇게 옵니다. Leído. 어디 가본 적 있어? 갔어. 우리 ir 동사, 가다라는 동사 기억나죠? 얘는 그냥 ido 하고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요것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난 마셨어. 이미 마셨어. Yo he tomado. Tú has tomado. Él ha tomado. Nosotros hemos tomado. Vosotros habéis tomado. Ellos han tomado. 나는 이미 읽었어. Yo he leído. Tú Has leído. Él ha leído. Nosotros hemos leído. Vosotros habéis leído. Ellos han leído. 나는 어디 가본 적 있어? 이미 갔어. Yo he ido. Tú has ido. Él ha ido. Nosotros hemos ido. Vosotros habéis ido. Ellos han ido. 하고 요렇게 와줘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haber 동사와 과거 분사가 함께 만났을 때 했다, 해본 적 있다 라는 말을 만들어서, 만들어줄 수 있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교재 백사십 페이지 한번 같이 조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나와 있을 거예요. Comprado 하고 나와 있을 거예요. He, has, ha, hemos, habéis, han 하고 나와 있고, 이게 haber 동사의 동사 변형시킨 거예요. 과거 분사 participio pasado를 만들어주는 방법은 ar 동사는 ado, ly 는 ido를 갖다 붙인다. 이렇게 설명이 다 나와 있고요. 안, 안 읽어봤었던 동사니까 좀 같이 보도록 할게요. Comprado 하면은 동사 원형은 뭘까요? Comprado. Comprado 하니까 ado 띄고 여기 a를 갖다 붙여주면 되겠죠. Comprar 동사가 되겠네요. Comprar 하면 사다라는 동사고요. 자, 그럼 bebido 하고 나와 있네요. Bebido. 그럼 얘는 ido 띄고 갖다 붙이니까 beber 동사가 되는 거고요. Servido 나와 있네요. Servido. Servido 이거 띄고 i를 갖다 붙이니까 servir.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줄 comprado, bebido, servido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었고요. Una cerveza 맥주. 자, 근데 우리가 샀다, 마셨다, 제공했다 라는 걸 쓰기 위해서 했다라는 말 하기 위해서는 항상 haber 동사와 함께 와야 된다는 거. 이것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나는 맥주 하나 샀어요. Yo he comprado una cerveza. Tú has comprado una cerveza. Él ha comprado una cerveza. Nosotros hemos comprado una cerveza. Vosotros habéis comprado una cerveza. Ellos han comprado una cerveza. 나는 맥주 마셨어 라고 얘기해 주세요. He bebido una cerveza. Tú has bebido una cerveza. Él ha bebido una cerveza. Nosotros hemos bebido una cerveza. Vosotros habéis bebido una cerveza. Ellos han bebido una cerveza. 나는 맥주를 제공했어 라고 얘기하기 위해서 Yo he servido una cerveza. Tú has servido una cerveza. Él ha servido una cerveza. Nosotros hemos servido una cerveza. Vosotros habéis servido una cerveza. Ellos han servido una cerveza. 하고 요렇게 우리가 규칙형으로 ado, ido 갖다 붙여서 우리가 haber 동사의 완료과거, haber 동사 플러스 participio pasado의 완료과거 형태의 규칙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